켈라찡이다. 우와! 자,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덱은 어, 그랜드 도전에서 요즘 메타상 먹히는 덱이에요. 그랜드 도전에서 이 덱을 쓰시면 솔직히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요게 제가 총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라벌한테 조금 약하고, 무덤한테는, 무덤 마법 덱한테는 어, 반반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호그라이더, 자이언트, 그 다음에 짤짤이 덱 상성상 많이 앞섭니다. 그래서 어, 요 덱으로 어, 제가 한번 그랜드 도전 어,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운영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싱! 무덤 마법이요. 근데 무덤 형님들, 무덤 마법이 어, 레벨 풀리면 랭게임에서 사기가 될 거란 거는 누구 거의 뭐 예상을 다 했죠. 한, 한 부분이죠, 진짜. 무덤 마법이 사기가 될 거란 거는 어느 정도 뭐 예상을 다 한 부분이죠. 아, 미끼를 물었나님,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씨, 그냥 이거 통나무 쓸걸. 아픕니다 이거. 아프네. 어허, 앞통수를 어떻게 막지 상대방이? 일법이랑 머스킷 누가 더 좋을까요? 당연히 일법이죠. 솔직히 지금 어, 주 공격 메인 카드로는 어, 무덤 마법이 완전 개사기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뭐고 그 서브 서브 카드로는 일법이 개사기고, 요 두 개가 지금 거진 넘사벽이에요. 자, 이게 그 광부 짤짤이 덱이라서 상대방이 졸라 까다로워요 진짜로. 자, 보세요 형님들.
Yay.
아, 야, 머리 좋은데 상대방? 나 독 있는 거 알고 허, 딱 저리 막아보네. 이제 기사쿨 아니겠지? 기사쿨이야? 어, 괜찮아.
자, 요거 한번 들어가 봅시다. 광부독대기도 짤짤이해도 좋죠. 오, 뭐야! 우와! 오! 겔라찡이다! 우와! 겔라찡이다, 겔라찡. 어, 겔라찡! 아, 뭐야. 박격포 쓰고 있어? 과연 그렇단 말이지? 그랜드에서 만난 건 처음일걸? 아, 설마, 아, 그랜드에서 만난 건 처음일걸? 아, 설마 겔라, 겔라 그거 쓰고 있나? 어제 내가 쓰던 토네이도 그거 쓰고 있나? 어, 야, 만, 아, 아닌 것 같은데.
어, 실수했다. 어, 겔라찡 잘한다. 겔라찡 어떻게 이렇게 실력이 많이, 어, 원래 잘하지. 이, 겔라찡. <laughs> 아, 근데 이거 덱이, 어, 아닌데, 이거. 이거 내가 불리한 덱인데? 이 덱은, 방금 저 덱은 내가 상수 조금 밀렸는데, 이 덱이. 아, 아이, 겔, 아, 뭐냐, 겔라란다. 마주잡고, 어, 삼백 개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Let's go.
아, 이게 좀 아이 개손해봤는데.
Building.
하! <laughs> Hey, guy! Are you okay? I'm, I'm, 어, 페카, 페카, 페카. 페카, 페카. Okay? Your giant is just, um, 어, 이거 잠시만. Meat, okay? 어, 잠시만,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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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고? Your giant is just, just, uh, meat, meatball, okay? 어? 아, 아, 내가 유리했구, 아, 내가 유리했나? 아, 페카가 있어서 내가 유리했나? 아, 페카가 있어서 내가 유리했나 보다.
한 대만. 아, 쉣. 아, 이래 되면 용광로 까는 게 훨씬 이득인데. 아. 뭐하냐, 얘 정신 차려. 어이, 뭐고? 적당히 하자. 졸라 아프다. 이리 와, 어, come on. You are, uh, your giant is uh, just a people. 뭐, 임마, 어떡해라고. 나, 나, 나 날려, 날려봐봐. 어, 그래, 게이트. 후레이!
Let's go.
자, 육 승 영 패. 어, 이 덱이 그 무덤 마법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한번 뚜깝 해보게. This deck is uh, very good. 근데 박형로자 형님, 근데 덱을 한번 짜와주세요, 형님. 여기서 어, 덱을 짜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덱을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제가 그걸로 어, 다음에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덱을 어, 완벽하게 준비를 안 해주시면은 여기서 그 시, 좋은 덱이 나오기가 사실 힘들어요. 아, 새끼. 어, 잠시만.
최악이다. 와. 사거리를 내가 무시했다. 내가 그 저거 저 사고 닥터골린 사거리를 무시했다. 상대방 아직 주 카드 안 빠졌는데. 왜 그러냐면 어, 엘바충, 로자충 이러시는 분들이 대부분 점수대가 낮은 구간이거든요. 근데 낮은 구간에 일법을 많이 안 쓰잖아. 막 전설 아레나 아닌데도 일법, 전설 아레나 아닌데 일법 쓰는 어, 덱이 많이 없잖아요. 그 차이예요. 엘바로자 같은 경우는 일반 카드라서 사람들이 픽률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래서 많이 쓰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그런 말들이 나오고. 코스도 좀 쏟아볼게요. 됐죠? 와, 얘 끝까지 지킨다. 그렇지. 광부로 어그로 돌아갔죠? 게이드. 어그로. 큐. 어? 푸세 없는 내 덱이라고? 푸세가 없으면 뭐하노? 어, 그, 어, 아, 진짜네? 어, 진짜네요? 어, 맞네. 한번 봅시다. 요 덱, 요 덱이요? 아, 창봉덱은 요새 쓰시면 안 돼요, 형님들. 창봉덱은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창봉덱은, 아, 요 덱이요? 지금 현재 메타로서는 그래도 이 덱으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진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야, 라바 만났는데? 이거는 좀 생각해봐야겠는데요. 근데 요 덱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뭐 카운터는 물론 있지만은 나쁘진 않아요.
아, 그래. 자, 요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미니언 나오면 바로 독 깔아주고. 오, 독 깔아주고. 개꿀이죠, 이거? 어, 아니, 나, 창봉덱이 평균 이상은 해요. 평균 이상을 하는데, 어, 메타를 솔직히 좀 따라가기는 좀 버거워요. 근데 낮은, 낮은, 점수 낮은 구간에서는 여전히 좋고, 통하고. 어, 상대방 그냥 라바 그냥, 어, 쓸 줄을 모르네, 보니까. 자, 좀, 여기 무, 해골 군대, 아, 나왔고, 미니언. 상대방 실수했죠? 오케이, good. 아, 이건 내가 좀 실수했는데. 내가 미니언한테 독 까는 거는 별로 안 좋은 판단인데, 이거. 그리고 앞대, 와, 야, 큰일 났다, 이거 잠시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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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안 된다. 와, 야, 큰일 날 뻔했다. 자, 안 끌렸죠? 그렇지. 어, 이 덱, 어, 좋다, 괜찮다. 이 덱 진짜 나쁘지 않네. 근데 상대방이 정말 못하는 라바 덱이야. 십이 승 했어요, 지금. 자, 십이 승 일 패 했고요. 자, 지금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이천 원. 오, 드디어. 자, 아처, 고블린갱, 자, 모터, 고블린웃, 어, lazy, wizard, 어, fireball, 어, 조끼맨, witch, elite barbarians, 어, 미러, 어, 용광로, 어, 테슬라.
자, 형님들 뭐, 씨, 뭐 상자 뭐 이런 거 하루 이틀 봅니까? 원투데이 보세요. 뭐 일단은 제가 요렇게 상자를 깎고 오늘 제가 보여드린 덱은 페카 플러스 광부 독deck이죠. 주 메인은 광부 독이에요. 광부 독이고 페카는 어 약간 그 방어용으로만 쓰시면 지금 메타상 상당히 좋습니다. 자이 만나면 어 thank you ありがとう, 골렘 만나도 어 thank you ありがとう, 그 다음에 무덤 마법, 무덤 마법 만나면 어 할만하고, 호그라이더 덱 만나면 어 thank you ありがとう, 어 라벌 만나면 조금 힘들고, 요렇게 제가 어 싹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또 좋은 덱으로 어 찾아뵙도록 할게요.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롱.